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4월 24일 금요일에 벌어진 NC 다이노스와의 두 번째 연습 경기에 선발 출장한 한동희 선수가 뜨거운 방망이를 과시했는데요. 타격 성적은 최종 3타수 2안타 2타점에 볼넷도 하나 골라냈습니다. 실제로 라이브 중계를 맡으셨던 sbs스포츠 이순철 해설위원께서는 이날 한동희 선수의 타격폼 수정에 대한 여러가지 피드백이 있어서 저 또한 궁금해서 본 자료를 준비해봤습니다. 자세히 들여보지 않으면 사실 매번 보는 팬 입장에서도 그 차이점을 알기가 아주 힘든 부분이 이 세밀한 타격폼이 되겠는데요. 타격폼에 대한 중간중간 사진 자료로 순차적으로 나열을 해볼 테니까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타격 준비 자세인데요. 저도 자료를 모아보다 보니 사실 이 부분이 가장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전년도 시즌의 경우 turnaround 되는 왼쪽 발이 비교적 무난한 스탠딩 자세를 보여줬다라고 하면 올 시즌에는 아예 뒤꿈치를 들어올리면서 타격을 준비하는 모습이 일단 보이는데요. 이 부분은 뒤에서 다시 말씀을 드리겠지만 아무래도 레그 킥을 들어가는 선수니만큼 보다 더 빠른 레그 킥을 통한 hitting positioning 형성에 초점을 맞춘 듯합니다. 이 밖에도 배트 그립 역시 위로 치켜 세우던 자세에서 배트를 뒤로 눕히며 보다 준비 자세에서 힘을 빼서 시작하는 모습 등을 보였습니다. 다음은 레그 킥 부분인데요. 이 부분도 눈여겨보신다라고 하면 확연한 차이가 드러나는 대목이 되겠습니다. 기존 상체를 눕혀가면서까지 레그 킥을 강하게 했던 한동희 선수가 올 시즌에는 상체를 직선으로 두면서 레그 킥 하던 왼쪽 다리의 타점도 조금 낮아지면서 보다 더 부드러운 타격 메커니즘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이러다 보니까 공을 때리는 hitting 포인트가 형성되기까지 시간이 아무래도 전년도보다 월등하게 짧은 타이밍을 잡을 수 있다라고 하는 이론적인 장점이 생기게 됩니다. 여기서도 보시게 되면 전년도에도 공을 때리기 직전에 파워 포지션에서도 전년도에는 상체가 누워있는 모습을 보이지만 올 시즌에는 상체가 똑바로 서 있으면서 보다 더 폼이 부드러워진 것을 알 수가 있죠. 이번에는 hitting 포지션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영상이나 사진상에서도 거의 차이가 나지 않고 흡사합니다. 결국 이 부분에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발목이 먼저 들려있는 올 시즌의 경우 레그 킥 동작이 아무래도 전년도보다는 더 간소화가 됐기 때문에 타격 폼이 더 빨라질 수 있기 때문에 짧은 시간이나마 공을 조금 더 쫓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장점이 생긴다라고 봐야 되겠죠. 이 사진은 타격 이후 힘을 전달하는 타격 메커니즘이 되겠는데요. 마찬가지로 큰 차이점은 없습니다. 여기서 다시 정리를 하자면 한동희 선수의 타격폼은 수정된 것이 맞다. 다만 타격 포인트를 주요 시점으로 가정을 한다라고 하면 전후로 나눴을 때 전체적인 웨이팅 자세부터 공을 직접 타격을 하는 데까지의 전자의 과정만 수정이 되었다라고 하는 점을 여실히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레그킥의 폼과 시간을 줄이고 배트를 보다 더 눕혀서 타격 자세를 가져가는 데 있어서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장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우선은 실제 타격 지표를 더욱 누적을 시켜봐야 이 자세가 한동희 선수에게 맞는 자세인지를 알 수가 있겠지만, 일단은 공을 좀 더 볼 수가 있겠고 자세를 유지하는 폼이 상대적으로 줄어들다 보니 장타력보다는 컨택 쪽에서의 장점을 살릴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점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물론 여기서 반대적으로 장타력에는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는 있겠지만 워낙에 힘이 있는 선수니만큼 구단에서도 큰 스윙보다는 보다 더 맞추는 데 초점을 둔 것이 아닌지 생각해보게 되네요. 시즌 개막이 불과 열흘도 남지 않은 지금 이 순간 아직까지도 뜨거운 경쟁을 함께하고 있는 한동희 선수에 대한 우리 구독자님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보다 더 흥미로운 주제를 가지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